러닝을 시작하면 누구나 한 번쯤 느끼는 통증이 있습니다. 하지만 통증의 원인과 해결법을 정확히 알면 부상 없이 오랫동안 즐겁게 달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러너들이 가장 자주 겪는 부위별 통증 원인과 과학적인 해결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옆구리 통증. 러닝 중 갑자기 옆구리가 찌릿하게 아프신 적 있죠? 이건 횡격막 경련 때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호흡량이 갑자기 늘어나면서 횡격막이 경련을 일으키거나 식사 후 달릴 경우 위가 팽창하면서 횡격막을 자극하기도 합니다. 또 다른 원인은 복막 자극입니다. 장기를 감싸는 얇은 막이 달리기 중 마찰을 일으켜 통증이 생기는 것이죠. 해결법. 코로 깊게 숨을 들이마시며 복부를 팽창시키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며 호흡을 안정시키세요. 호흡 리듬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두 번째, 정강이 통증. 이건 러너의 숙명이라 불릴 정도로 흔합니다. 잘못된 착지로 충격이 정강이 뼈에 집중되거나 발등을 들어올리는 전경골근이 약해져도 생깁니다. 특히 평발이나 요족 같은 발의 구조적 문제도 원인입니다. 해결법. 통증이 느껴진다면 최소 1에서 2주 러닝을 중단하세요. 하루 2회 10분씩 얼음찜질을 해주고 전경골근, 종아리, 발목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을 병행하세요. 세 번째, 종아리 통증. 종아리는 몸의 추진력을 담당하는 핵심 부위입니다. 그러다 보니 과부하와 피로 누적으로 통증이 잦습니다. 잘못된 착지, 급격한 훈련 강도 증가, 근육 과사용이 원인입니다. 이럴 때 나타나는 증상은 저림 또는 뻐근함으로 시작합니다. 해결법. 통증이 지속되면 훈련 강도를 낮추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 훈련 후 15분간 얼음찜질을 하고 종아리 보호대나 압박 밴드를 착용해 회복을 돕는 것도 좋습니다. 네 번째, 발바닥 통증. 뒤꿈치부터 발가락까지 이어지는 족저근막에 염증이 생기는 경우입니다. 과도한 러닝, 쿠션이 부족한 신발 혹은 체중 증가가 원인입니다. 이건 족저근막염으로 발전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해결법. 러닝 전후로 발바닥과 아킬레스건을 충분히 스트레칭하세요. 충격 흡수가 잘 되고 지지력이 있는 러닝화를 선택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다섯 번째, 무릎 통증. 러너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부상입니다. 무릎 앞쪽이 아픈 러너스니 중에 무릎 외측이 아픈 경우는 장경인대 증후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통증의 근본 원인은 허벅지 앞쪽과 엉덩이 근육의 불균형입니다. 근육이 약하면 슬개골의 움직임이 비정상적으로 변해 통증을 유발하죠. 해결법. 허벅지 앞쪽과 엉덩이를 강화하세요. 무릎이 정렬된 자세로 착지하도록 러닝 자세를 교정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여섯 번째, 엉덩이 통증. 엉덩이 통증은 생각보다 많은 러너들이 겪습니다. 대표적인 원인은 세 가지입니다. 둔근 약화, 골반 안정성이 떨어져 충격 흡수가 어렵습니다. 이상근 증후군, 이상근이 좌골신경을 압박해 다리 저림을 동반합니다. 골반 불균형, 다리 길이 차이 근력 차이로 특정 부위에 부담이 집중됩니다. 해결법.
러닝 전 엉덩이, 허벅지 스트레칭은 필수입니다. 특히 둔근을 강화하면 골반의 안정성이 회복되어 통증이 줄어듭니다. 일곱 번째, 허벅지 뒤쪽 통증. 달리다 보면 허벅지 뒤쪽이 당기고 타이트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건 햄스트링 pull 증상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급하게 달리거나 근육이 피로한 상태에서 달릴 때 주로 발생하죠. 해결법. 충분한 휴식과 냉찜질, 압박을 해주세요. 러닝 전에는 스쿼트, 스케이터, 점프 같은 동적 스트레칭으로 근육을 예열한 후 달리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러닝은 단순히 달리는 운동이 아니라 몸의 균형과 회복 능력을 끌어올리는 전신 운동입니다. 통증을 무시하고 계속 달리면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지만 원인을 알고 대처하면 더 건강하고 오래 달릴 수 있습니다. 당신의 러닝이 통증이 아닌 성취감으로 가득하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경험을 공유해주세요. 건강하게 그리고 똑똑하게 달립시다.